안녕하세요. 주식 전문 채널 무적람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종근당 그리고 종근당 바이오입니다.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나파벨탄이라는 제네릭을 개발하였는데 이 약은 혈액응고제와 급성 췌장염 치료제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 약이 렘데시비르 대비 수백 배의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와 함께 종근당은 적응증 추가를 통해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종근당은 2020년 6월 17일 식약처로부터 임상 이상을 승인받았으며 연구 대상은 코로나19 폐렴 확진을 받은 중증 대상자를 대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임상 이상 종료 후에는 긴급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8월 31일 러시아 보건당국으로부터 나파벨탄 임상 이상을 승인받았으며 9월 25일 환자 등재를 시작하였으며 현재 투약이 완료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 20일 멕시코 식약처 임상 이상을 승인받았습니다. 그리고 11월 30일 바로 오늘 나온 뉴스죠. 러시아 데이터 안전성 모니터링 위원회로부터 임상 이상의 중간평가 결과를 받았는데 임상의 유효성이 인정되었으며 지속적인 연구를 권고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종근당 측은 12월 중으로 임상 이상을 종료할 예정이며 결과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 1월에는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통해 국내 최초 코로나19 치료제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현재 상장되어 있는 종근당 계열사들은 지주사인 종근당 홀딩스가 있고요. 그 밑으로 종근당, 종근당바이오, 경보제약 등이 있습니다. 사실 앞서 설명한 모든 재료들은 모두 종근당에 관한 뉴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은 종근당 바이오이며 종근당이 부대장입니다. 역시 주식은 논리로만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앞서 언급한 대로 내년 1월 긴급 사용승인 신청까지 두 종목 중 아무거나 하나 들고 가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